네, 반갑습니다. 중장기 종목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 먼저 보실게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 위아래로 계속 흔들고는 있지만 여기 유지 잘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여섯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수가 하락할 때 또는 살짝 눌릴 때마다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이 여섯 종목 같은 경우 지수의 하락 때문에 밑으로 하락을 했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여기서 잘 유지를 하고 있다, 계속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하락 시에는 매수 찬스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영업이익이랑 매출액이 잘 나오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지수가 무너질 때 매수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지수가 무너질 때 매수를 하시고, 지수가 상승했을 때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물량을 털면서 계속 계속 평균 단가를 유지하면서 끌고 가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저는 조만간에 여기 삼천 원대로 위로 올라갈 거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 나쁘지 않아요. 이게 하락 시에도 막 천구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하락할 가능성이 있지만 전 거기에서 다시 반등을 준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여기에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랑은 잘 나오는 상태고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그리고 그리고 호반이 걸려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라갈 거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나쁘지 않으니까 계속 계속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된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고요. 개인이 사들였습니다. 기관에서 다시 들어왔어요. 금융투자에서 다시 들어왔고 보험에서 나갔습니다. 연기금에서 계속 받쳐주고 있고 사모, 기타 법인, 기타 외국인은 조금씩 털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연기금에서 세게 털지 않으면 안 빠진다. 근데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연기금에서. 그러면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그러면 여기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지를 받고 다시 위아래로 흔들겠지만 저는 여기 삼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조만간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 위아래로 흔들 때 흔들리지 마시고 지수상 체크하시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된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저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이백사십 선 위로 올렸다가 한번 지금 내린 거거든요. 지수가 무너지면서 다시 이백사십 선 위로 올라갈 때 그때서부터는 다시 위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꾸준하게 그냥 끌고 가시면 된다. 분할 관점으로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기사 없습니다. 대한전선 신한울 착공 소식이 상승 출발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이 착공 소식이 들렸는데 상승으로 마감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찌라시다. 그러면 계속 이런 형식으로 찌라시 기사 내면서 끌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고요. 결국에는 주가 하락 원인, 주가 하락 원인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결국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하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로 한번 세게 올렸다가 매물대 잡아먹고 거래량 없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거는 하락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수는 세게 무너졌어요. 이때 지수가 세게 무너졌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세게 무너뜨리지 않고 여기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끝까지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시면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은 초록뱀미디어입니다. 일단 초록뱀미디어는 지금 거래 정지 상태고요. 액면 병합 때문에 거래 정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월 이십사일까지는 거래 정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사를 확인할 건데 기사 뭐 딱히 나온 기사가 없어요. 주가의 방향성으로 뭐 움직일 만한 기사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거래 정지 끝나고도 계속 꾸준하게 물량을 매집하시면 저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일단 이만 원대예요. 이만 원 이제 액면 병합이 이루어지면서 이만 원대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만 원대에서 이렇게 흔들릴 가능성은 있지만 결국엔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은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끝까지 계속 끌고 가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거래 정지, 정지가 해제될 때부터는 어떻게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일지는 그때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 보시게 되면 사 퍼센트 정도 올려놓고 끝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잘 지지를 받았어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지수가 반등치면서 다시 위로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은 좋은 종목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꾸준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여기 이백사십 선 밑에서만 매수 끝내시면 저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 대신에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셔라. 왜냐하면 여기서 몰빵이 들어가면 지금 지수가 살짝 무너졌다 다시 반등을 치긴 했지만 아직까지 완벽하게 올라가는 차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 그러면 일단 전체적인 종목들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이 종목에서는 요번 연도 안에 세게 먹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사들였고요. 개인이 털었습니다. 기관에서 다시 들어오고 있고요. 금융투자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기금에서 들어오고 있고 보험에서 좀 나갔습니다. 사모, 기타 법인, 기타 외국인은 의미 없는 거래량을 냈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투자자 자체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투자자 좀 잘 보시면서, 그리고 외국인이 사들일 때마다 계속 조금씩 올라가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 외국인이 살 때 조금씩 매수 물량을 조금씩 늘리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관에서, 그리고 금융투자에서 계속 받쳐주고 있는 모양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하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세게 하락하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이게 지수가 무너져서 하락하게 돼도 여기는 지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저는 지금 매수 타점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꾸준하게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시면 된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딱히 나온 기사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좋은 기사 나오면서 끌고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기업이고요. 한화라는 기업 자체가 저는 높게 평가하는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 끌고 가시면 큰 성공 거둘 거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보시게 되면 지지라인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았어요. 이거 여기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지지를 받았습니다. 다시 위로 올렸다가 여기서 다시 떨궜다가 오늘 지수가 다시 반등 치면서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 라인이 깨지 않고 가는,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고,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수의 영향이 조금 많이 타는 종목이에요. 지수가 하락할 때 좀 세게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반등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전체적인 패턴, 여러분들 우상향 패턴이라고도 말씀드렸어요. 우상향 패턴이고 지수가 무너지면서 조금 하락을 했지만 결국엔 여기가 매수 타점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매물대가 여기에 엄청나게 걸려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매물대가 다 사라지고 지금 매물대가 지금 없기 때문에 얘네들 올라갈 때 가볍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고요. 개인이 사들였습니다. 기관투신 금융투자 보험에서 다 털고 있고요. 자, 일단 연기금에서도 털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에서 사들이고 있고, 사모, 기타 외국인은 조금씩 나가고 있어요. 지금 개인이 물량을 계속 받고 있거든요. 일단 결국에는 기관이랑 투신이랑 금융투자에서 물량을 좀 받쳐줘야지 이 종목은 세게 올라가요. 근데 반도체 이슈가 걸릴 때에는 얘네들이 무조건 들어오는데 일단 저점 잡았어요. 얘네가 저점 잡고 여기서 흔들 가능성은 있지만 결국엔 다시 기관에서 들어오면서 반등칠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종목은 꾸준하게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결국에는 반도체 이슈가 걸리면 세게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반도체 이슈가 걸릴 때까지 그냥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시면서 매집 관점으로 좀 접근하세요, 여러분들. 그냥 몰빵하고 딱 사놓고 기다리지 마시고 계속 꾸준하게 끌고 가는 방향성으로 들고 가시면 저는 이 종목에서 큰 성공 거둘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뉴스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카카오게임즈 위아래로 흔들긴 하지만 계속 여기에서 저점을 다지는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종목 매수 찬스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별다른 악재 없이 밑으로 주가가 흘렀어요. 지수가 무너지면서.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저점을 해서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그러면 꾸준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분할 매수할 때 매일같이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이, 삼 일, 이, 삼 일 간격으로 좀 매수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고, 일주일 간격으로 매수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지수가 무너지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일단 매수를 세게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밑으로 떨어질 때마다 소량씩 받아가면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추시면서 끌고 가셔라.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종목은 좋은 종목이에요. 몰빵을 하신 분들은 몰빵 하셔도 돼요. 일단 몰빵 하시고 그냥 한 요번 연도 말까지만 덮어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여기 고가는 뚫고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이슈 걸리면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올라가는 종목이거든요. 질질 새다가도 한 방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여기서 끌고 가시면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대기업 게임주입니다. 게임 하나가 터지게 되면 여러분들 직진으로 쭉 날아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저점 지지할 때 꾸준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매집 관점으로 접근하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외국인이 사들였고요. 개인, 기관, 투신 다 털고 있습니다. 금융투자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보험에서 조금 나갔습니다. 뭐 연기금에서 조금 계속 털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사모에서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있고요. 기타 법인에서는 보유 물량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기타 외국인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 지금 투자자가 지금 상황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결국에는 여기서 저점 지지하고 외국인이 사들였다는 건 전 개인적으로 좋다고 판단돼요. 결국에는 개인들이 따라 붙고 기관들이 따라 붙으면서 저점 지지하고 반등실 가능성이 전 매우 높다. 전 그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물론 지수가 무너질 때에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점 열어두고 가시면서 꾸준하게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주가의 방향성을 움직일 만한 기사들은 딱히 나오지 않고 게임에 관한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한 번씩 읽어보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에는 이 종목 매출액 영업이익 잘 나오는 회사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대기업입니다. 대기업 게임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당분간이 지금 안 좋을 뿐이지 결, 결국에는 여기서 저점 지지해서 반등 칠 땐 세게 먹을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꾸준하게 분할 관점으로 접근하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입니다. 이 종목 다시 여기 지지라인에서 정확하게 지지받고 반등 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지라인에서 정확하게 지지받고 반등을 쳤어요. 이거 다시 계속 우상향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여기 있는 매물대를 뽑아 먹으려면 위아래로 계속 흔들 것이다. 이런 형식으로 위로 올랐다가 내려가고 올랐다가 내려가고 그러다가 이차전지 모멘텀 걸리면 여기 매물대 잡아먹고 직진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거든요. 이차전지 모멘텀은 지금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 단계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지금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결국에는 기업들 살리기 도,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결국 이차전지 모멘텀을 걸고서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번 연도 안에 저는 여기 고가를 뚫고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계속 꾸준하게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시면 이 종목 이번 연도 안에 두 배 이상 먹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계속 꾸준하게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시면 된다. 그 대신에 여기 매물대 어떻게 소화하는지까지 보시면서 끌고 가셔라. 그리고 지금 지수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니까 지수상 체크하시면서 끌고 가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외국인이 사들였고요. 개인이 물량을 털었습니다. 기관 금융투자 투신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들어왔다 나왔다 계속 하고 있는 사-, 상황이에요. 근데 보유 물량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얘네들. 그래서 보유 물량을 계속 끌고 가면서 얘네들도 뺐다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수가 무너질 땐 좀 빠졌다가 지수가 반등치면 다시 올라가는 그렇게 매수 물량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지금 상황은 나쁜 상황 아닙니다, 여러분들. 얘네들 기관 투신 금융투자에서는 반드시 지수가 올라가면 들어와요, 얘네들은. 그리고 왜 저점을 잡고 외국인들이 저점을 잡고 삼 일째 저점 잡고 있기 때문에 기관에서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기관에서 좀 받쳐주기 시작하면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데는 시간 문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연기금, 사모, 기타 법인 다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 상황 일단 기관에서 일단은 며칠 더 지켜보긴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기관에서 계속 들어온다 싶으면 거기가 다시 저점에서 끌어올리는 단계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지라인에서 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쁜 상황 아니고 저는 여기서 오히려 매수 타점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대신에 지수가 무너지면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수 상황에 따라서 물량을 좀 분할 관점으로 체크하시면서 지수 체크하시면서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기사 없습니다, 여러분들. 삼 일 전에 나온 기사 저번에 방송에서 올렸고요. 딱히 나온 기사 없기 때문에 저는 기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점이에요, 여러분들. 저점에서 꾸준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결국에는 이슈 걸어가지고 여기 있는 매물대 뽑아먹고 날릴 것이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좋은 종목을 지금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매수 기회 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잘 나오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지금 저점이에요. 지금 밑으로 좀 하락을 세게 했다고 해서 그 종목이 나쁜 종목이 아니거든요. 결국엔 끌고 가면 충분히 수, 충분한 수익권에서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매수 관점으로, 매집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